잔치집에 또 제가 빠질 수가 있나요? 여기서 또 실력을 한번 뽐내야죠.
저기요, 아주머니, 야쿠르트 아주머니.
나 아줌마 아닌데. 전 평범한 야쿠르트 아저씨 같겠지만 legend of legend 힙합 영재였어요. 도끼가 열다섯 살에 곡을 작곡했다고 했나요? 전 십 세. 십 세에 곡을 작곡했어요. 전 국민이 다 아는 그런 훅을 가진 노래를 작사 작곡했어요. 한번 들어보실래요? Listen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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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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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쿠르트 아줌마, 야쿠르트 주세요. 야쿠르트 없으면 요구르트 주세요. 예. 솔직히 대한민국에 이를 모르는 사람 있어요? 없죠. 지금 나 제 죽이는 verse 하나 떠올랐는데 한번 들어볼래요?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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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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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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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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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 우사인 볼트, 우사인 볼트가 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선수인 줄 알아요? 끝까지 달렸기 때문이에요. 저 쇼미더 플레이 나가서 끝까지 달려서 우승할 거예요. 잘 들어, listen. 내 유산균으로 너희들의 장까지 살아가서 너희들의 장을 찢어버리겠어. 지금부터 내 랩으로 이곳을 경영해보지.
경영 경영한다.
이 경영으로 랩을 하지.
예.
노는 게 지겨우면 죽어야죠. 오늘도 잘 될 거야 아마도. 야 너도 알 수 있어 야 나도. 구두가 하얗면 백구두. 말이겠어 너. 말이겠어. 니들이 날 뭔데 판단하는 이 멍청한 놈들아. 꼴꼴꼴꼴.
목 안에 autotune이 있는 줄 알았어.
백종원이 말하죠 맛있죠. 회식 끝나고 폭탄주 자네 한 잔 밖에 자네도
오.
안 받으면 나한테 마치 머리두.
호호. 와인머신. 진짜 singing 랩에 혁명을 일으킬 것 같은데요.
감사합니다.
너무 멋있는데 어떤 것 같아요?
황경입니다.
제가 이 쇼미더플레이 시즌 원을 재밌게 봤어요.
어 두피.
네. 네. 어 근데 그때 약간 못 미치시는 것 같은데.
못 미치다. 네가 만들어 멍청한 놈들아.
어, 높은 기대치를 제가 함부로 함부로 가졌기 때문에 황삐용스님의 음, 어, 잠재력을 알기 때문에 목걸이 드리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못 올라가면 죽어야지.
축하드립니다.
황삐용!